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고일 모의고사 삼월 모의고사죠. 이십사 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Think for a moment about. 근데 명령문이죠. 생각해봐. 잠시 동안 이거죠. About something that you bought. That 여기 좀 중요하네요. 이중수식이에요. 이중수식. 이 that과 생략되어 있는 that과 여기 뒤에 있는 that 이 두 개가 이렇게가 얘를 꾸며주는 거. 이중수식. 그다음 여기도 중요한 게 end up ing 엄청 중요해요. 결국 뭐뭐 하게 되다. 결국 뭐뭐 하게 되다. end up ing 엄청 중요합니다. 너가 샀는데 사고 근데 너가 한 번도 never니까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결국엔 사용하지 않게 된 뭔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봐 이런 얘기죠. 오케이? 예, 이중수식 꼭 알아두시고요. An item of clothing that 생략되어 있고요. You never end up wearing 똑같네요. 예, 너가 한 번도 입어보지 결국엔 입어보지 않았던 옷. A book you never read 똑같죠. 읽어본 적이 없는 책. Some piece of electronic equipment that never even 여기서는 that이 쓰여 있는 이유가 이거는 그 목적격이 아니라 주격이죠. 뒤에가 이제 동사가 나왔으니까 그죠? 이렇게 되겠죠. Make it out of the box라고 하는 것은 상자에서 꺼내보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너가 한 번도 상자에서 꺼내본 적도 없는 그 전자제품, 음, 전자기기 이러는 거 한번 생각해봐. 중요한 내용은 아니에요. 음. It is estimated that 자, 요거는 좀 음, 구문을 좀 기억할게요. it이 가짜 주어고요. 얘가 진짜 주어. That 이하라고 추정된다. 추산된다 이런 뜻이죠. That 이하라고 추산된다, 추정된다. 호주인들만 해도 spend on average, on average 이렇게 묶으세요. 평균적으로 부사예요. 평균적으로 ten point eight billion AUD 이건 호주 달러죠. 예, 호주 달러로 백팔억, 약 우리 미국 달러로는 구천구십 구십구억 구천 달러. 얼마죠? 구천구백억 우리나라로 하면은 예. 대략 이건 대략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미국에서만 아, 이게 spend 뒤에 on이 여기 있잖아요. 이게 이게 연결되는 거거든요. 여기에다가 spend 뒤에 on이 두 개 있는데 첫 번째 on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그냥 부사예요. 평균적으로. 그러니까 spend하고 상관이 없는 거고 여기에 on. 그러니까 이거는 on은 어디 어디에다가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조금 복잡해요. 여기 that이 생략되어 있고 그들이 사용하지 않는 물건이죠. 굿즈니까 그들이 사용하지 않는 물건에다가 평균적으로 이만큼의 돈을 호주에서만 쓴다는 거죠. 됐나요? 이거 구조 알아두세요. 구조. 예. 다시 볼게요.
호주에서만 on average 평균적으로 그들이 사용하지 않는 물건에다가 매년 십 점 팔 billion 호주 달러를 쓴다는 거죠. 됐죠? 근데 이거는요, 이거는 부연 설명이죠. 이거는 부연 설명. More than the total government spending, 어, spending on 역시 마찬가지죠. Universities and roads요. 그러니까 대학교와 도로에다가 정부가 소비하는 것에 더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부가 대학교나 도로에 소비하는 거 되게 꼭 필요한 자금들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보다 사람들이 어 그냥 쓰지도 않는 거에 돈 쓰는 게 더 많다는 거죠. 이 금액은요, 대충 천이백오십 호주 달러이다. 네, 대략 천백오십육 미국 달러이다. 평균적으로. 이거는 for each household니까 가구당 평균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가, 한 가구당 어, 한 백오십만 원 정도, 어, 백삼십만 원 정도를 그냥 안 쓰는 돈에 쓰는 거죠. 안 쓰는 물건에. All the things that we buy 똑같아요. 아까 처음에 나왔던 이중수식 구조랑 똑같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돼요. 그다음에 여기도 gathering도 중요하고요. 얘가 주어, 얘가 동사. 이렇게. 모든 것들, 우리가 사는 어떤 모든 것들, 사고 나서 sit there 그냥 앉아 있는 것들, 뭐 하면서? gathering 모으면서요. 모으면서 먼지를 모으면서 이거야. 먼지를 모으면서 우리가 샀는데 그냥 앉아 있는, 그냥 자 제자리에 있는 것들은 다 쓰레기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도 문법적 구조 되게 중요합니다. 알겠죠? gathering이 모으면서 분사 구문, 얘는 얘를 꾸며주고 여기도 다 생략돼 있고. 자, 낭비인데 어떤 낭비냐 하면 돈 낭비, 시간 낭비, 그 다음에 in the sense of는 어떠어떠한 면에서, 어떠어떠한 의미에서 pure rubbish요. 순전히 rubbish한 것, 쓸모없는 물건이라는 이런 의미에서 낭비이다. As the author, 작가인 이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observe가 원래 관찰하다라는 뜻이지만 말하다로 해석할 수도 있다는 거 알아두셔야 돼요. says랑 똑같아요. 말하는 것처럼 the difference between the stuff we buy, that we buy죠. 역시 우리가 사는 사는 물건과 what we use 이렇게 묶어야 돼요. What we use가 요렇게 요렇게 묶이는 거예요. Between A and B. what절 우리가 사용하는 것이 되겠죠. 네. 쓴 이, 이, 이 차이가 쓰레기다. 아, 여기가 낭비이다. 어, 여기가 빈칸 나올 수 있겠네요. 예, 우리가 사는 것과 사용하는 것, 그러니까 사는 게 이만큼인데 사용하는 게 이만큼이라면 여기가 낭비가 되겠죠. 예, 이런 느낌인 거죠.
알겠죠? 예, 그렇게 알아두시고. 네, 뭐 내용이 어렵진 않죠. 어법은 음, 여기 and of ing 이중수식 구조 나오고 and of ing 나오고 관계대명사, 예, 요런 거 음, 여기 좀 중요하고요. 음, 여기는 요거 약간 빈칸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쓰레기. 요 느낌 좀 알아두시고. 알겠죠? 네, 여기까지 이십사 번의 수업은 마무리하겠습니다.